조금 더 가까이, 조금 더 자세히 주위의 평범한 것들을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바라봅니다. 별다를 것 없는 것들이지만 가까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 숨어있는 평온함을, 행복을, 여유를 보게 됩니다. 멀리서 봐야 아름다운 것이 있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하는 것들도 있죠. 그리고 자세히 봐야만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. 그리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늘 봐왔던 것이라 별것 아니게 느껴지지만 마음 먹고 감상하듯 찬찬히 들여다보면 우리 주변엔 생각보다 멋진 광경들이 제법 있음을 알게 됩니다. 찬찬히 주변을 둘러보세요. 필요한 것은 여유로운 시선 딱 한 가지입니다. 그동안 너무 높은 곳만 보고 산 나에게 빨리 가려고만 했던 나에게, 더 많이 가지려고 했던 나에게 아주 잠깐의 소소한 일상을 선물해 보세요. 간단해요. 주변을 조금 더 가까이, 조금 더 자세히.
필요한 건 뭐라고요? 그래요. 여유로운 시선. 아주 잠깐이라도 시선을 바꿔보면 비록 크게 변하지는 않을지라도 일상의 작고 작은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. 찰나의 순간들이 모여서 영원이 됩니다. 여기는 서울 감성입니다.